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미련함에 빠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나의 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내 판단과 내 마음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한 번 더 묻고 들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오늘도 성령께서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큰 힘이 되게 하시고 진리가 되게 하시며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가지고 나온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다 내어드리고 겸손하게 주 앞에 엎드릴 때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온전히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5월 첫날이라 이제 큐티책이 바뀌어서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전 본문에서 다윗이 충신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더러운 욕망을 이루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아서 이제 자신의 아내로 만드는 그 더러운 욕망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윗의 이런 이 일을 성경은 도대체 어떻게 평가를 하는가 봤더니 사무엘하 12장 9절에 보니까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 12장 9절에 보니까 성경의 평가는 이 일은, 다윗이 한 이 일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긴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업신여겼다는 말은 가볍게 여겼다는 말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가벼워졌다. 그리고 무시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가볍게 여겨지고 무시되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혹시 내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가볍게 여겨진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가 된다, 이렇다면 굉장히 위험한 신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무기력으로 갈 때, 영적인 둔감함으로 갈 때 반드시 이런 일이 따라오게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일. 여러분, 저도 이 삶을 살다 보니까 이런 상태가 될 때 꼭 말씀이 졸리게 되고, 또 말씀이 나를 비추는 일들이 있는데 듣고 나면 내가 보이니까 내가 드러날 때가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 뭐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뭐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넘겨버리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도 시간에도 졸게 되고, 여러분 이런 시간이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업신여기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열매가 맺어지는 걸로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 요즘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이 해결책은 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는데 우리가 종종 부르는 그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사를 보게 되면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또 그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가사가 지금 다윗이 했던 일들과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앞에서 경외하고 생명의 말씀으로 고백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말씀을 가볍게 여겼던 그 일, 그 아버지로서 그렇게 보여줬던 그 삶의 모습이 그냥 없어지고 사라져버리지 않고 이 다윗의 자녀들이 이 일을 답습하게 됩니다. 오늘 보면 1절에 보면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러니까 이 일은 자녀들에게 전염이 되었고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비극이 있었는가 보면 다윗이 아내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많이 낳았는데 그 중에서 외모 1등이 압살롬이었습니다. 그 압살롬의 여동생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말이었습니다. 1절에 보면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름다운 누이 다말. 그런데 다윗의 첫째 부인이었던 그 아히노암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름이 암논이었습니다. 그는 그 왕위 승계 순위 1위였습니다. 암논. 그런데 암논이 이 아름다운 이복 여동생 다말을 보고 사랑에 빠졌다 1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쭉 보게 되면 이 암논이 이 이복 여동생 다말을 강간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1절에는 사랑 하나 표현했지만 사실은 잘 들여다보면 이것은 사랑이 아니었고 욕망에 이끌린 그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2절 말씀에 보니까 다말이 처녀였다 기록합니다. 당시의 처녀는 외부와의 접촉을 할 수 없는 그 제한된 공간에 머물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암논이 너무 다말이 보고 싶은데 얼마나 그 마음에 끌려